Hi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is 2nd of March 2025, Sunday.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삼성전자 and 삼성전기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 이제 매크로 이슈가 워낙 안 좋고 이제 금요일 날 새벽에 미국 시장이 워낙 떨어졌었기 때문에 삼성전자도 3%대 떨어졌었고 삼성전기도 5%대 좀 떨어졌었습니다. 오늘은 이제 삼성전자하고 삼성전기하고 앞으로 이제 글라스 기판에 관해서 좀 호재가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데, 이제 중간에 맨 밑에가 이제 유리 코어 기판이 있거든요. 요거를 이제 글라스 기판으로 바꾸는데, 요거를 이제 삼성전기라든지 그다음에 필옵틱스, 그다음에 뭐 SKC 하고 일본 업체들 요런 것들이 하게 되고, 그다음에 유리 코어 기판 위에 interposer, 요게 이제 지금은 실리콘 interposer인데 요거를 글라스로 바꾸는 거를 TSMC하고 삼성전자하고 좀 앞으로 주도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뭐 글라스 기판으로 바꾸면 발열, 일단 유리가 열을 좀 더 쉽게 발산하니까요. 그 다음에 또 미세한 공정이 가능하고요. 왜냐하면 여러 가지 칩들이 많이 들어가야 되는데 예전에 그 실리콘 같은 경우는 이거를 계속 확대를 하다 보면 뭐 이렇게 굽어지는 현상 이런 것들이 일어나기 때문에 조금 쉽지 않은데, 글라스 기판은 조금 더 커도 충분히 이렇게 평탄할 수가 있기 때문에 괜찮거든요. 다만 글라스 특성상 깨지기 쉬운 부분, 그래서 이제 불량이 많이 나오면 결국은 단가가 올라가게 되는데, 이 부분이 이제 기술력이 계속 발전하고 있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HBM이 이제 SK 하이닉스보다 늦어지면서 굉장히 이제 위기를 맞았는데, 다행히 이제 딥시크 충격이 오면서 시간을 살짝 벌기는 했고, 한미 반도체의 TC 본더를 쓰면 제일 그게 현재로서는 좋은 방법이긴 한데, 어찌됐든 글라스 기판, 로봇 이런 쪽으로 해서 조금 추후에 모멘텀을 탈 수 있다. 그래서 삼성전자하고 삼성전기 앞으로 주가 흐름이 어떨지 잘 지켜보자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시사 이슈로 넘어가서 윤석열이 지목하는 후계자 김문수 아니다. 여태까지 김문수란 얘기가 많았었는데 지금 이제 홍준표하고 오세훈은 약간 독자 홍보를 걷고 있는데, 홍준표가 연일 좀 윤석열을 옹호하는 발언들을 하고 있는데 아마 극우 지지층들을 좀 흡수하려는 거 아니냐. 윤상현은 지금 당대표 쪽으로 방향을 좀 트는 것 같고요. 어찌됐든 이제 뭐 한동훈이 또 어떤 식으로 나갈 거냐, 국민의힘 후보가 어떻게 될 건지, 그 다음에 이제 이준석 변수도 있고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미국이